자, 이곳은 가이사랴입니다. 가이사의 땅이란 이름인데요. 원형극장은 헤롯이 건축한 성의 일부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관저 자리라고 합니다. 이곳은 전차 경주장입니다. 이곳이 가이사랴가 로마인들을 위해서 만든 수로 관개 시설인데요. 와, 가이사랴 해변에.
아까 오렌지 나무 달린 거 보고 싶으시다고 그랬는데 말만 하면 또 하나님께서 들어주셔.
자, 이곳은 가이사랴입니다. 가이사의 땅이란 이름인데요. 그 당시의 유적과 그 흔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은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지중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아주 멋진 곳이죠. 원형극장이네요. 이 원형극장은 가이사랴 지역에 헤롯이 건축한 성의 일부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원형 경기장의 신비한 것은 이 사운드죠. 이 사운드가 굉장히 신기하게 지어졌고요. 자, 자 여기 어, 군인들이 살았던 그 숙소 터입니다. 여기서 본디오 빌라도도 여기 살았고 고닐, 고넬료도 이곳 살았죠. 자, 이쪽이 본디오 빌라도의 관저 자리라고 합니다. 아, 이런 돌들 하나하나.
이 원형극장의 용도는 뭐였나요?
네. 아, 극장 멋있습니다. 이곳은 전차 경주장입니다. 배너 나온 거 기억하시죠? 아. 자, 이곳이 영화 벤허의 배경이 됐던 그 전차 경주장의 터라고 합니다. 영화 벤허가 이 전차 경주장을 보고 그 아이디어를 떠올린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궁, 그 헤롯의 그 궁전 터죠. 이쪽 이렇게 지중해가 바라보이는 곳에, 멋진 곳에 어, 이런 곳이 있습니다. 그 뒤로는 로는 야외 경기장이, 야외 공연장이 있고요. 자, 이거 지중해가 보이는 이 멋진 장소에, 아, 역시 전세계 공통점 그 강태공들은 낚시에 여념이 없습니다. 네. 이 유적지를 이렇게, 아, 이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만든 곳입니다. 이게, 이곳이, 어, 헤롯의 궁전터라고 합니다. 음. 여기. 아, 타일, 타일이네. 저곳이 전차 경기장.
관중들이 이곳에 앉아서 여기 전차 경기를 하는 걸 보면서 얼마나 소리를 치고 또 흥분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지중해 이곳에, 어? 와, 가이사랴 해변에. 네, 행복한 시간들 보내고 계시군요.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세요. 어.
예, 예, 행복합니다.
<laughs>
무진장 행복합니다. 지중해와 잘 어울리는.
이렇게. 네. 뭐라고요?
오늘 성인으로서 살아야 돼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야 돼요.
자, 이렇게.
아유, 정말.
<laughs> 다들.
뒤에 남겨놓고 뛰어야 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게 서로 마주보고서 얼음판에 서로 마주보고 저 사람도 안 갔는데 나도 안 갔어.
자, 여기가 공동 화장실입니다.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엉덩이를 안고 여기서 볼일을 보는 곳이죠. 그러면 물이 흘러서 내려가는 곳.
큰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남녀가 있는 게 아니니까.
당시에 남자들이 즐기던 스포츠니까요.
그러니까 다 남자들. 예.
그죠? 네, 관람이니까.
그리고 왕들은 저쪽 중앙 저기는 이제 입구가 다르겠지.
음,
자, 저쪽 어디에 온다든가.
그렇겠죠. 네.
예.
자, 이곳이 가이사랴가 로마인들을 위해서 만든 수로 관개 시설인데요. 위로 물이 흐를 수 있도록 저기까지 만들었죠. 네, 여기 한 가족이 또 피크닉을 오셨고, 여기는 산책하던 노부부가 있습니다. 와, 자, 이곳에서 가장 애쓰시고 있는 우리 목사님, 전속 사진사. 아, 본인은 사진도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참 기록을 남겨주시는 게 너무 귀한 사역이죠. 네.
자, 다들 쓰세요. 다들 쓰세요. 오이, 옹기종기. 자, 여기 보시고, 여기 가운데 쓰세요.
자,
가운데, 가운데 빨리 들어가셔.
자, 자,
예. 오 분 지났어. 박 장로님 쓰세요. 여기 옆에.
자, 쓰세요. 자, 좋습니다.
박 장로님 같이 있지. 예. 자, 어유. 자, 어, 너무 멋있다. 야.
이야,
여기서 실크로드 중국에 다 돌아다니고, 낙타도 다니고.
자, 와보니까 어떠세요?
너무너무 좋아.
아, 아, 어떠세요?
꿈만 같아요. 꿈만 같아요.
와보니까.
좋아.
<laughs>
아이고.
권사님 어떠세요? 와보시니까.
가이사의 땅이었다는 거를 잘 몰랐어요.
응,
그냥 가리, 가이사랴?
응,
그랬는데 이제 그 이름의 내적도 알고 그리고 역사적 배경이나 이런 걸 들어서 확인하는 것 같고 정말 있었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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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절이 정말 있었구나. 내가 모른다 해서 없는 게 아니고 내가 몰랐던 것들이 있었구나.
음.
그랬습니다.
이게 편안하다고 그랬는데 이게
예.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아요.
뭐가 좋은데요?
아, 배너에 전자 연결단도 보고, 예, 좋았습니다.
응, 응. 아, 네.
말을 제대로 해.
화장실이 인상적이었어요.
아, 네.
제대로들 안.
화장실 어떤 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현대식의 화장실을 예전 중세시대에 이미 사용했다는 거.
음. 아, 그러셨구나.
이미
네, 네.
말씀 잘하시는데요.
어떠세요? <laughs>
일단 제일 저는 제일 중요하게
이미.
근데 거기 선생님 화장실에 화장실에 문은 있을까요?
생각하는 게 아니다. 그다음에 이제.
없어졌어요. 네.
아, 대화 나눈 데잖아.
아, 그냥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그럼 나 뭐 한다?